안녕하세요. 3월 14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. 네, 오늘 자, 금요일입니다. 오늘만 하면은 이제 일주일 방학이네요. 좀 쉬어야겠습니다. 좀 쉬어야겠습니다. 자, 일주일 방학이고요. 오늘 또 일이 많아요. 아유, 참. 오늘 또 일이 많은데 그걸 또 다 해야 되네요. 자, <clears throat> 저희 형이 어제 이렇게 카톡을 하나 보냈는데 어떤 커뮤니티에서 봤나 봐요. 자기보다 코인을 하는데 자기보다 돈을 10배 더 넣고 좀 손해를 봤대요. 그 사람은 왜 그랬을까요? 그 사람은 코인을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. 분명히. 근데 아니까 전망이 좋으니까 샀죠. 근데 계속 떨어질 거를 누가 알아요. 그거는 모르는 겁니다. 참 그건 모르는 거예요. 아마 작년 11월이나 이렇게 올라갈 때 샀을지도 모르죠. 근데 참 저번 4년 전에 알트코인을 했던 사람은 이번에 알트코인을 많이 안 샀어요. 그때 뒤어가지고. 그런 사람들 많아요. 그리고 또 한국 사람이 거의 다 알트코인을 사요. 비트코인은 또 알트에 비해서 수익률이 떨어지고 비싸고 그러니까. 지금 저를 포함해서, 저도 지금 알트 손해가 막심해요. 알트 산 사람 치고 이익 난 사람은 요즘 산 사람밖에 없어요. 저희 형 며칠 전에 샀죠? 한 일주일 됐나? 이제 이익이에요. 그러니까 잘 참은 거예요. 잘 참았다기보다 몰랐죠. 근데 제가 이제 사라고 그랬죠. 그러니까 누가 사실 도와주면은 쉬운 거예요.
그게 코인이라는 게 참아서 해댈 거는 별로 없어요. 못 참아서 빨리 사서 문제인 거예요. 근데 그걸 또 몰라요, 사실. 지금이 바닥인 건 사실이에요. 지금 비트코인이 바닥이기 때문에 알트코인도 바닥이 아닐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사실 사면 좋은 거죠. 근데 비트는 바닥에서도 좀 올라온 바닥이에요. 근데 그래도 지금 사면 뭐 괜찮죠. 8만 초반에 사면, 8만에 사면 좋은 거죠. 그래서 쉽지 않다. 네, 결론은 쉽지 않다. 주식도 그렇잖아요. 주식도 아니 그거 미국 주식은 계속 사면은 우상향인데 왜 도대체 손해보는 사람이 있고, 어저께도 뭐 이렇게 커뮤니티 같은 데 주식 얘기하는 거 보니까 주식에서 돈을 잃는 사람은 첫째, 일확천금을 바라는 사람이 주식에서 돈을 많이 잃어요. 일확천금을 바라는 사람. 그러니까 무슨 응? 일확천금은 보통 우량주에서 안 나오죠. 튼튼한 주식에서 안 나오고 삼성전자에서 일확천금이 안 나와요. 일확천금 어디서 나오냐? 테마주. 그 무슨 뭐 이재명 테마주, 뭐 대북 테마주, 그런 것들, 뭐 배터리 테마주, 뭐 기술, 양자 컴퓨터 테마주. 그러니까 테마주는 아니죠, 양자 컴퓨터. 비슷한 거죠, 근데. 그런 데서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들이 주식에서 돈을 못 벌어요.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잃어요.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. 그죠? 그래서 절대 일확천금을 노리면 안 돼요. 일확천금은 제가 볼 때 요즘 세상에 일확천금이 어디서 나오냐? 알트코인 잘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한테 일확천금이 나와요. 근데 100명에 한 95명은 다 잃어요, 돈. 알트코인 하면.
아니, 그건 좀 심했고 100명에 한 70명? 한 3분의 2는 돈 잃을 거예요. 그래서 어디 일확천금 꿈꾸면 안 돼요. 일확천금이 어디서 더 나오냐. 현대사회에서 지금 갈수록 어렵잖아요. 그죠? 갈수록 어렵고, 그러니까 그럴수록 불경기에 로또가 제일 많이 팔린대잖아. 그런 것 같이 일확천금을 노리는 때가 이렇게 안 좋은 때예요. 근데 주식에 관해서는요, 주식은 롱텀으로 봐야 돼요. 길게 봐야 돼요. 5년, 10년 이런 호흡으로 가야 돼요. 뭘 사든. 그리고 우량주를 사야 되고, 우량주로 멀리, 멀리 간다 생각해야 돼요. 주식은. 그죠? 우량주로 멀리 간다. 이렇게 생각해야지 주식을 뭐 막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예. 그리고 한국에서 주식하면 안 되고, 한국에서는요, 한국주는 너무 안 좋아요. 국장은 너무 안 좋아서 한국에서는 제가 볼 때 주식하면 안 돼. 미국 주식 하자니 뭐 세금이 많고 그렇다면서요. 그래도 미국 주식 해야 돼. 세금은 이익에서 뜯는 거기 때문에. 아, 국장은 너무 안 좋아. 진짜. 그러니까 한국 증권사들이 참 대단한 거야. 그렇게 안 좋은 데서 어떻게 또 고객을 끌어들이고 수입을 뽑아내. 그거 진짜 대단한 거예요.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이 부동산은 이게 신경을 많이 써요. 부동산은 신경을 많이 써. 요즘 이제 새집에서 전화 잘 안 오네요. 전화 많이 와요, 막. 우리는 더러운 편이죠. 응? 한국에서 가던 사람들 세를 줬는데, 그렇게 전화 오고 뭐가 어떠네 저떠네, 미국식을 모르니까 자기들 생각에는 막, 어? 한 달에 300만 원 넘게 세를 내고 사는데, 그죠? 300만 원 세를 내고 사는데 이게 이거밖에 안 돼, 뭐 이런 생각으로 뭐 막 집주인한테 전화하겠죠.
그래서 부동산은 신경을 좀 쓰는데 보니까 부동산이 안정적이에요. 부동산은 자동적으로 장기 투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. 그죠? 부동산은. 그러니까 사람들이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. 부동산도 그렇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은 수익이 안 날 거예요. 근데 부동산은 어쩔 수 없이 장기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수익이 나는 거죠. 그죠? 뭐 인플레이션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. 저희도 아마 그 박박 긁어서 이렇게 부동산을 했는데 그 이거를 지금 주식에 갖고 있었다면 지금 주식이 지금 뭐 작살났죠. 네. 그러니까 참 분산 투자 중요하다. 예. 여기저기 분산 투자 중요하다. 단 돈이 좀 있어야 분산 투자가 되는 거예요. 돈이 없는데 뭘 분산 투자해. 일단 돈이 없으면 부동산을 할 수가 없고요. 그다음에 주식도 주식의 분산 투자의 개념이 이제 포트폴리오를 잘 만드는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주식 사고 채권도 사고 뭐 현금도 보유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경기 민감주가 떨어질 때 뭐 에너지주는 가만히 있고 뭐 이런 거를 그러니까 제일 돈을 덜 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. 돈을 덜 깎이게. 그게 이제 주식 그 투자 기법인데 그 은퇴 계좌 이런 거는 다 그렇게 해요. 돈을 은퇴 계좌는 돈을 잃지 않으려는 게 목적이잖아요. 그렇죠? 인플레이션이 나는데 돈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게 목적이지 돈을 지키려는 게 목적이에요. 돈을 막 벌려는 게 목적이 아니라. 이 차 가고 이 차 가고 저렇게 조심해야 돼요. 여기 사거리 조심해야 돼 진짜. 저 처음에 모를 때는 은퇴 계좌의 포트폴리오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. 주식 잘 모를 때 아니 왜 이렇게 해놨나. 다 뜯어 고쳤죠.
그리고 지금 테슬라에 몰빵이 돼 있는데 테슬라가 지금 또 바닥을 가기 때문에 재산이 또 반토막 났죠. 제 그 은퇴 계좌가. 근데 올라옵니다. 또 그게요? 또 올라와요. 장기적으로 볼 때. 은퇴 계좌는 어차피 뭐 10년, 20년 뒤에 찾는 거니까 그것도 장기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의 그 결론은 일확천금을 노리지 말고 안전하게 미래를 봐라. 모든 투자는요, 주식 투자나 뭐 부동산이나 모든 투자는 은퇴 이후에 뭘 하려고 생각하고 투자를 해야 돼요. 내가 지금 뭐 3년 뒤에 5년 뒤에 그 돈을 찾아서 막 뭘 어떻게 한다 이게 아니라 은퇴 뒤를 생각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. 돈을 그리 모아야 된다. 그래야지 내가 뭐 이걸 빨리 2년 뒤에 뭐 모아서 뭘 뭐 사고 뭐 하고 그건 투자가 아니에요. 그러면 투기로 변하고, 그리고 이제 사기를 많이 당하잖아요. 나이 들면. 심지가 곧아야 돼요. 자기가. 어디서 얘기하면 그냥 팔랑귀 하지 말고 자기가 심지가 곧은 사람이 또 이렇게 자기 재산을 잘 지켜나가고 하는 거지. 심지가 곧지 않은 사람들 뭐 팔랑귀 해가지고 다 또 사기당하고 그러잖아요. 절대 돈거래 하지 말고 사람들끼리. 진짜 미국에는 참 뭐 한국도 마찬가지겠죠. 박봉인 사람들은 뭐 투자가 되질 않아요. 뭐가 되질 않아. 미국 사람들의 그 특성상 막 있는 거 다 갖다 쓰기 때문에 절대 이 사람들 돈 모으지 않아요. 그러니까 강제로 집 사서 집 다달이 은행에서 빌려서 그거 갚는 게 돈 모으는 거고, 퇴직금 쌓이는 게 돈 모으는 거예요. 그 이외에는 뭐 아무것도 되지 않아요. 이번에 이제 비트코인을 잘 해야죠. 제가 이번 올해 말에부터 시작해서 내년 말까지 비트코인을 잘 셋업 해야죠.
옛날에 비트코인이 2만 불 갔었거든요. 그러다가 6만 불 가고, 그러다 이번에 아마 20만 불 좀 가고, 4년 뒤에는 50만 불 갈 거예요. 50만 불. 그걸 미리 잘 대비해서 3년 참으면 이제 좀 더 종잣돈이 생기는 거죠. 자, 내일은 이제 아이들 영어 경시대회 뭐 이런 게 있어요. 예. 정확히 영어 경시대회가 아니라 무슨, 그러니까 미국 그 언어, 그 영어죠. 사실 영어 경시대회 비슷한 거네요. 예. 애들이 내일 이제 나가는데 그건 뭐 별거 아니고요. 예. 그거 한 다음에 이제 아들의 생일이 17일인데 내일 뭐 주말이니까 기념으로 가서 뭐 먹고, 가까운데 차 타고 한 50분 도시에 가서 뭐 먹고 그러고 오려고요. 날씨도 좋을 거예요, 내일 아마. 재밌겠네요. 자, 이제 아들애는 이제 중3이 이제 고1이 되죠, 그죠? 고등학교 1학년이 되는데 이제 조금 이제 고등학생 티를 이제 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예. 제가 운동을 조금씩 뭐 팔굽혀펴기를 조금씩 시키는데 쉽게, 그래서 이제 체격도 조금 좋아지고, 안 할 때보단, 예, 조금 좋아지고, 애들이 이렇게 아직 어려가지고 2차 성징이 일어나지 않았어요. 딸애도 그렇고, 딸애는 11살이고 큰애는 13살인데 이제 14살 되는 거죠. 오, 벌써 14살이야. 키도 이제 160 됐고, 몸무게는 많이 안 나가고 잘 크고 있습니다. 신기하죠.
<clears throat> 자, 전쟁이 빨리 끝나야 되는데요. 그죠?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전쟁이 빨리 끝나야지 이제 그게 숨통이 트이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어요. 그죠? 한국도 그렇고. 아, 한국이 이제 내일 윤석열 선고가 나겠네요. 한국은 그게 빨리 해결돼야 돼요. 지금 정치적으로 안정이 안 돼가지고 한국은 윤석열이 빨리 물러나고 그 다음에 대선이 끝나야, 그죠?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대선이 끝나야지 뭐가 좀 안정이 될 거예요. 참 한국이 지금 뭐 언제 어느 때보다 더 격변기를 겪고 있죠. 네? 그렇죠? 너무 심하잖아요, 지금. 근데 쉽게 윤석열이 지금 뭐 물러나지지 않아요. 왜냐하면 다 그 끄나풀들이 아직도 다 장악하고 있으니 어떻게 어떻게 불법을 써서 지금 석방을 시키고 뭐 걔들 다 감옥 갑니다. 나중에 정권 바뀌고 특검하면 다 감옥 가요. 안 그럴 것 같죠? 걔들 다 색출해서 단죄해야 돼. 이번에 내란, 계엄령하고 내란할 때 동조했던 세력이랑 김건희는 못 건드리고 있죠 지금. 전부 다. 그리고 거기 동조했던 장차관들, 고위직들, 또 법조계 다 날려야 돼, 다. 사법개혁도 당연히 해야 되고, 응? 저렇게 카르텔로 뭉쳐서 저러잖아요. 좀 참 아는 사람이 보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. 모르는 국민이 봐도 답답한데 법 지식이 있고 그런 사람들 보면 이건 완전히 무슨 뭐 무법천지인 거야. 우리나라 지금 무법천지인 거예요. 판례대로 안 하고 법전대로 안 하고 지금 무법천지인 거예요.
그러니까 정권은 보통 바뀌잖아요. 정권이 바뀌잖아요. 그러니까 정권이 무너질 때쯤 되면 사법계들이 이제 줄을 이제 서는 거죠. 다음 정권에. 그 옛날 같으면 이제 지금 응? 이재명한테 줄을 섰죠. 근데 왜 지금 줄을 안 서냐? 자기들은 사법 시스템 자체이기 때문에 정권이 바뀌어도 자기들은 안 바뀌거든요. 그러니까 윤석열 편을 드는 거예요. 사법부 편에 다 서는 거예요. 근데 그거 해체됩니다, 이제. 예. 저렇게 하도 저런 전행을 심하게 해놔서 이제 해체가 돼요, 저게. 그 하나는 뭐 알고 둘은 몰랐던 거죠. 적당히 해야지. 너무 심하게 하면 그게 해체가 되죠. 아, 요즘은 그 정말 기술이 너무 발전하고, 자, 이제 과학기술에 대해서 좀 얘기해 줄 텐데, 저희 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마이크로 프로세서라고 조그만 컴퓨터, 조그만 이제 컴퓨터 같은 거를 이제 많이 썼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칩, 컴퓨터 칩 해가지고 이제 제가 대학교부터 그거를 했거든요. 저희 형도 하고. 그 형은 이제 주로 전공을 했죠. 그걸로. 전자공학과에서 그걸로 전공을 해가지고 뭐 8086이었나요? 그때 아키텍처 뭐 설계하고. 야, 요즘은 진짜 기깔나게 나옵니다. 그게. 요즘은 그 라즈베리 파이라고 조그만 컴퓨터인데 마이크로 프로세서인데 컴퓨터 같이 만들어가지고 그게 기깔나게 나와요. 참 어제 보니까 그게 이제 또 AI랑 접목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카메라로 사물을 찍으면요, 사물을 이렇게 캠으로 찍고 있으면은 그게 뭐 자동차다, 고양이다, 뭐 그런 게 다 나오는 거예요. 근데 그걸 이제 슈퍼컴퓨터를 쓰지 않아도 일반 집에 조그만 그런 마이크로 프로세서도 그러니까 타블렛보다 훨씬 후진 컴퓨터로도 그게 다 식별이 가능하다는 거죠. 대단한 거예요.
그래서 테슬라 자율주행이 엄청난 거예요. 엄청난 거예요. 그거를 모르는 사람들은, 그 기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뭐야 뭐 하거든요. 그리고 아, 중국 것도 잘하네 뭐 그냥 다 그래요. 근데 야, 이게 정말 그 AI는 진짜예요. <laughs> 보니까 다른 거는 참 많이 거품이 있었는데 AI는 물론 거품이 있지만 인공지능이라고 그러죠. Artificial Intelligence, AI. 그거는 진짜예요. 그거는 진짜 상용화가 다 되는 거고 정말 쓸 수 있는 거고, 또 AI를 그렇게 구현하기 위해서는 돈이 많이 들어요. 이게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돈이 많이 들어요. 그러니까 그런 성능이 나오는 거예요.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, 자, 뭐 평생 피아노 배운 피아니스트가 관객 몇천 명을 모아놓고 연주를 했을 때 감동시키잖아요. 관객들 전부 다 정말 몇천 명을 감동시키잖아요. 그 사람의 에너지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을 감동시키거나 어떤 뭐 엄청난 기술이 나올 배경에는 엄청난 시간과 그 노력이 거기가 들어가야 돼요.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야 거기에 그 보상으로 결과가 이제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기술을 발전시켜서 사람들이 정말 편하게 살고 그런 거예요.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AI도 여태까지 AI가 갑자기 나온 게 아니에요. 그게 옛날부터 있었어요. 70년대부터 시작됐어요. 심지어 60년, 70년대부터. 근데 컴퓨터 기술이나 이런 게 다 뒷받침되지 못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 결과물이 그렇게 그냥 보통이었는데 이제 다 컴퓨터 연산이 발전되고 그래가지고 그게 완전 꽃을 핀 거예요. 그 시기에 일론 머스크가 이제 자율주행을 그걸로 한 거고, 일론 머스크가 물론 자율주행 한 10년 전부터 이제 했겠죠. 근데 지금 하드웨어가 발달하고 엔비디아가 저렇게 하드웨어가 발달했으니까 그게 지금 꽃을 펴서 열매를 맺는 거지. 한 20년 전에도 그 아이디어는 있었지만 하지 못했어요. 하드웨어가 발달하지 못해서. 제가 항상 얘기해요. 드론이 왜 발전했냐. 지금 이제 드론 뭐 이제 맛이 갔죠. 그죠? 드론이 왜 발전했냐. 배터리 기술이 발전해서 발전했던 거예요. 그전에도 다 그런 아이디어가 있었는데 배터리 기술이 없어서 그걸 못한 거예요.
아이디어는 다 있었다. 근데 기술이 발전해서 그걸 뒷받침해 주니까. 자율주행도 그렇고. 그래서 저도 AI로 뭐를 할 수 있을까 참 고민하고 있어요. 예. AI가 이제 뭐냐면은 어떤 공식에 의해서, 어떤 공식에 의해서 딱 답을 나오는 게 아니라 많은 경험치를 습득해가지고 학습을 해가지고 그 경험치, 그 학습된 것에 비추어서 결과를 내는 거예요. 그 옛날에는 다 프로그램을 했었어야 되는데 프로그램 없이 그 경험치로 결과를 내는 거예요. 그게 이제 쉽게 말하면 그게 AI인 거예요. 공식에 딱 넣어서 답 나오는 게 아니라 경험치를 학습한 다음에 거기서 답을 끌어내는 거죠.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. 그리고 경험치가 모자라면 또 학습을 하고 자기가 데이터를 넣어줘야죠, 물론. 그게 AI인 거예요. 그러니 뭐 무궁무진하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걸 누가 하냐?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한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컴퓨터 사이언스 한 사람들이 돈을 연봉으로 그렇게 많이 받고 그러는 거다. 저희 아들도 좋은 학교를, 보통 공대를 좋은 학교를 가든가 그게 안 되면 이제 좀 학교 좀 덜 좋은데 컴퓨터 사이언스를 하라고 지금 권하려고 그래요. 물론 자기 적성에 맞아야죠. 예. 자기 적성에 맞아야 되는데 그게 한 방법이다. 그죠? 자, 오늘도 또 좋은 하루 되시고, 저는 다음 주 월요일, 월요일 다음 주에 방송이 없을 거예요. 다음 주에 제가 봄방학이라 놉니다. 다음 주에 방송이 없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